대전에서도 전세 사기 의심 대부분 피해자가 사회 초년생,
전세 사기 신고가 이어지는 가운데.
전세 사기 의혹이 제기된 대전의 다가구주택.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전세 사기로 피해를 입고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대전 시민을 위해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임차인 보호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이번 조례를 통해 첫 번째, 피해 가구의 생계와 주거 안정을 위한 지원금을 지원해드리며, 두 번째, 공공임대주택 입주 시 발생하는 이사 비용을 지원하고, 세 번째, 관내 새로운 민간주택으로 이사 시 월세를 지원해드립니다. 또한 피해 예방을 위해 안전한 임대차 계약을 위한 교육과 홍보, 법률 상담뿐만 아니라 무주택 임차인의 실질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도 함께 이루어질 것입니다. 선한 집주인을 기다리는 대신 임차인과 임대인이 서로를 믿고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대전광역시의회는 전세 사기로 인한 피해자분들의 실질적인 회복과 시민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